안녕하세요. 쏙쏙이입니다. 요즘 문제풀이 강의 나가고 계시죠? 강사님께서 알려주신 것들을 이백 퍼센트 활용해서 공부의 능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복잡한 걸 싫어하고 좀 게으른 성향이라 단권화나 백지쓰기의 방법이 저의 공부 방법과 굉장히 맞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단권화 백지쓰기의 방법은 많은 합격생들로부터 검증된 방법이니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은 저와 성향이 비슷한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강의가 밀릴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또 강의를 듣느라고 다른 복습을 할 때 이론서 읽을 시간이 부족한데 또 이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문제풀이 강의를 활용해 보세요. 강의는 어디까지나 나의 공부를 보충해주는 도구입니다. 강의를 듣고 나서 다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나 강의만 맹목적으로 쫓아가다 보면 내 머릿속에 지식이 구조화되지 못하고 강사님께서 알려주신 소중한 지식들이 흘러가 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능동적인 자세로 활용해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혹시 강의가 밀리셨나요? 그렇다면 한번 일주일 동안 몰아서 들어보세요. 또 아니면 한번 들을 때 빨리 들어보는 방법도 있어요. 저도 당연히 강의가 밀린 적이 많은데요. 한 주 동안 강의만 듣기도 했었고요. 한번 강의를 들을 때 심지어 이 배속으로 들을 때도 있었어요. 강의를 듣는 시간이나 자료를 정리하는 시간에 많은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혼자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자, 그럼 문풀 강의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문풀 강의를 듣고 모든 자료를 개론과 각론으로 단순화를 했어요. 강사님에 따라서 문풀 강의 자체가 개론, 각론으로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배지훈 선생님의 경우에는 그때그때마다 과목별로 자료를 주셨어요. 저는 이것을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개론과 각론을 나누는 방법은 배지훈 선생님의 자료뿐만 아니라 다른 강사님의 자료를 볼 때도 이 기준을 적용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 자료를 한꺼번에 볼 때도 범위가 헷갈리지 않고 단순 명료하게 공부할 수 있었어요. 기본서나 기출분석 또한 보통은 개론과 각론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문제풀이 자료를 여러 번 회독하는 자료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시험 직전까지 보면서 이십 회독 이상을 했었어요. 이때 힘들어서 단권화는 하지 않았었고요. 이 문제풀이 자료에다가 시험 전까지 회독하고 싶은 부분을 추가로 필기만 해두었습니다. 다음으로 문풀 강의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에는 암기와 분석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유월에서 팔월 이 여름 공부의 기간 동안 암기 백 퍼센트, 분석 백 퍼센트를 목표로 잡았어요. 암기하는 방법을 먼저 살펴볼까요? 암기는 바로 입력하고 인출하는 과정을 통해서 암기가 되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때 입력은 암기일 것이고 인출은 이 암기한 것을 확인하는 과정일 거예요. 보통 이 인출을 할 때 백지쓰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백지쓰기가 제 공부 성향과 맞지 않아서 구술로 한번 점검을 해보았어요. 제가 했던 구술 점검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먼저 기본서나 문풀 자료를 통해서 한 과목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를 한 다음에 책을 덮고 목차나 학자, 그에 따른 키워드, 간단한 정의를 십오 분 만에 빠르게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에요. 이때 언어교육이나 사회교육 같은 분량이 많은 과목의 경우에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분석을 한번 알아볼까요? 분석은 바로 기출분석이에요. 이 기출분석은 그냥 문제를 단순하게 푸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영역별 기출분석을 시험 전까지 십 회독 이상을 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매 회독을 할 때마다 문제와 답, 지문을 하나하나씩 분석을 하면서 뽀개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강사님이 알려주신 것을 토대로 해서 그 이상의 것을 스스로 생각해내기도 했습니다. 요 기출분석 방법은 기출분석 뽀개기 일 탄에서 시기별로 기출분석하는 방법을, 기출분석 뽀개기 이 탄에서는 기출분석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풀이 강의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에는 문제내기 스터디로 복습을 하는 것이에요. 저는 강의를 듣고 나서 이론을 복습하는 방법으로 기본서를 읽지 않고 이 문제내기 스터디를 활용했어요. 그러니까 기본서 읽기 한 곳에 단권화 하는 방법이 아니라 문제를 내고 문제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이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를 낼 때는 배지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테나의 기본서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또 문풀 자료를 활용하기도 했어요. 저는 이 시기에 일주일에 한 과목을 나가고 있었는데요. 이때는 수학 교육에 대해서 서로 문제를 하루에 두 문제씩 내고 맞춰보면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이 방법의 장점은 자연스럽게 기본서를 읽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내지 고민하면서 단순하게 이해하고 암기하는 것에서 나아가서 사고력이나 이 문제를 응용하는 방법까지 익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냥 문제를 내고 풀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이 문제를 다시 반복해 보면서 암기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문풀 강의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모든 자료는 개론과 각론으로 나누어서 단순화를 했고요. 그리고 이 문제풀이 강의를 암기와 분석에 활용을 해보았어요. 암기를 할 때는 먼저 공부를 충분하게 한 다음 십오 분 정도 간단하게 인출하는 방법을 사용했었고요. 분석은 기출 분석의 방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내기 스터디를 통해서 기본서를 줄글로 읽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복습을 할 수 있었어요. 이러한 활용 방법을 통해서 단권화를 하거나 백지쓰기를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회독을 하면서 암기와 분석이 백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초록색 부분은 개론과 각론 공부에서 활용했던 방법이고요. 분홍색 방법은 기출분석에서 활용했던 방법이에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문풀 강의를 능동적으로 활용하시고 알찬 공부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